찬송가 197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197장입니다. 197장 함께 찬송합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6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64면 고린도전서 2장 6절에서 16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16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다 같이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자, 우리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온라인에 조분성 권사님, 조광래 권사님, 송정원 권사님, 안연옥 권사님, 유일순 권사님, 이용집 장로님, 오연옥 권사님, 손정숙 권사님, 안일기 권사님, 이진수 권사님, 황경환 권사님, 한상환 권사님, 홍선임 권사님, 서미순 권사님, 조성희 권사님, 한은자 권사님, 문춘식 권사님, 원영은 권사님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암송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시작하시죠. 마태복음 26장 28절 말씀 화면에 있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오늘 말씀 보면 지난 시간에 바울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다. 하나님의 지혜의 총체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의 복음이 설교 중에, 자기의 설교 중에 어떻게 나타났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바울 목사님이 말씀하셨죠. 자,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지혜인 십자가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에 의해서만 오늘 깨달을 수 있다. 이것을 말씀하세요. 인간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공허한 것이고 절대로 하나님의 지혜에 도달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인간은 온전한 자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바울 목사님은 6절에 그렇게 시작을 하죠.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그러죠. 아니, 같은 인간 아니냐. 겉모습 보기에 다 눈, 코, 입 다 있고 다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남자고 여자고 조금 피부색만 다를 뿐이지 또 실제로 뭐 장애인이냐 비장애인이냐 뭐 이 정도의 차이지 똑같은 인간 아니냐. 온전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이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의 지혜의 대표격인 한번 논문을 예로 들어볼까요? 여러분, 논문이 어떻습니까? 학자들의 모든 학문의 결과물이죠. 자기가 최대한 연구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연구에 참여를 해서 같이 쓰기도 하고 공동저자이기도 하고 아니면 혼자 쓰기도 하고, 적어도 박사 논문 같은 경우는 관련 전문 서적 분야 한 100권 정도는 읽어야 적어도 그것을 근거로 해서 논문을 내놓을 수 있는 것이 논문입니다. 그러니까 논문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의 지혜의 어떻게 보면 최종적인 결과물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그 논문도 그렇게 발표하고 난 다음에는 어때요? 사람들이 와, 그 연구가 대단하다, 어떻게 이러한 것들을 발견했을까, 학문적으로 평가받고 사람들에게 칭송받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어때요? 그 논문을 반박하는 논문이 나오든가 아니면 그 논문이 발표되어진 연구 분야에 대해서 새로운 견해가 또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논문이 또 발표되어지면 금세 또 그 이전 논문의 오류라든가 아니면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던 부족한 부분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다음 논문에서 또 다시 수정 보완되어져서 발표가 되어져요. 그러면 과거에 또 칭송받았었던 그 논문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새롭게 발표되어진 논문이 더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습니다. 논문이라고 하는 것도 사람들의 모든 지식의, 인간의 지혜의 모든 지식의 총체인데 이것조차도 온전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다른 논문이 보완되고 또 다른 논문이 보완되고 그렇다는 겁니다. 바울 목사님은 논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예를 드세요. 그래서 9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다라고 예를 들었어요. 이건 뭐냐면 이사야서 64장 4절을 바울 목사님이 그대로 인용을 한 겁니다. 바울 목사님이 왜 64장 4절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을 했느냐? 사람들을 한번 보라는 거예요. 사람의 지혜가 왜 완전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뭔가 예비하신 일이 있다는 거죠. 예비, 미리 준비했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일이 실제로 딱 일어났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야, 우연의 일치도 없다. 어떻게 이렇게 딱 들어맞냐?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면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일들을 겪을 때 보면 야, 우연의 일치도 어떻게 이런 우연의 일치가 있을까? 어떻게 그 시간에 그 사람이 그 장소에서 저렇게 딱 만날 수 있을까? 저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극적으로 딱 만날 수 있을까? 이런 경험도 우리가 하잖아요. 또 우리가 그런 일들 가끔가끔씩 경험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죠. 야, 이것은 우연히 됐다기보다는 신께서 누군가 계시다면, 주관자가 누군가가 계시다면 반드시 그가 준비하고 예비한 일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겪는 일들 가운데에서 지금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바울 목사님이 예를 드는 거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겪는 일들 가운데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야, 이건 신께서 예비하지 않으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야. 여러분 그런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누가 미리 그 일들이 일어날 걸 알고 귀로 들었다거나 내가 눈으로 봤다거나 아니면 내가 마음속에 미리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다거나 그런 사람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그렇죠. 예비하신 하나님만이 그 일을 아시지, 나중에 먼 미래에 언젠가는 그렇게 기가 막힌 방법으로 이 일이 있을 거야 미리 마음에 생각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그걸 미리 눈으로 본 사람 없다는 거예요. 그걸 귀로 들은 사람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이사야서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바울 목사님 말하죠. 이것만 봐도 사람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지혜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 세상 누구도 하나님의 지혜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라고 바울 목사님이 말씀하세요. 그러면 바울 목사님이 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온전한 사람은 누구냐? 우리가 보기엔 다 똑같은 사람인데 온전한 사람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인정하고 자기의 지혜, 사람의 지혜가 부족하고 연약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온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려면요, 자기 지혜를 내려놓아야 돼요. 자기 생각을 내려놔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메시아는 어떤 모습이었어요? 왕으로 오신 메시아, 로마의 정권을 전복시키시는 힘과 권능의 메시아. 이게 인간의 지혜였습니다. 바울 역시도 그 지혜에 의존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딱 만나고 다메섹 도상에서 딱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어졌어요? 이것이 깨졌단 말이에요. 자기가 생각할 때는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냐? 힘 있는 메시아, 권능의 메시아, 능력의 메시아, 로마 군대를 이길 수 있는 메시아, 그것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무슨 예수를 만났죠? 사울아, 사울아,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께 그 음성을 들었죠. 여기서 고꾸라졌습니다. 내가 생각했었던 메시아는 핍박받는 메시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메시아는 권능의 메시아, 힘의 메시아, 능력의 메시아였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자기 자신을 뭐라고 밝히느냐? 나는 고난받는 예수, 핍박받는 메시아니라 라고 말해요. 그리고 나서 성경을 다시 보니까 이사야서에 고난받는 예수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고난받는 메시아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아, 우리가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자, 보세요. 성령으로 거룩한 영이 깨닫게 하니까 이걸 자기가 깨닫지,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지 않으면 이것을 어떻게 깨닫냐는 거예요.
유대의 그냥 목수로 역할하던 목수의 아들로 태어난 예수라고 하는 청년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죽었다. 이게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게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어떻게 받아들여지겠다는 거예요. 유대의 평범한 목수의 아들 한 청년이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아니 이게 여러분 무슨 복음입니까? 이게 무슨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받아들일 만한 사실입니까? 그런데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니까 바울 목사님이 위대하다, 그렇게 깨닫게 되어지죠. 아, 온전하신 제물이 필요한데 인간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쓸 동물, 일시적인 동물이 아니라 온전한 제물이 필요한데 그분이 예수시구나. 그분이 십자가에 모든 죄와 저주를 다 지고 죽으셨구나. 죄의 값을 사망으로 치르셨구나. 그리고 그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절망스러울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께서 내 죄를 다 도말하셨다. 내 저주를, 내 사망을 다 지시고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순간 인간이 어떻게 되느냐? 소망을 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지혜가 어떻게 깨달아집니까? 인간이 생각해서. 이 지혜가 어떻게 깨달아집니까? 내가 열심히 연구해서. 그렇게 깨달아져요? 아닙니다. 성령을 받아야 이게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바울 목사님도 자기도 옛날에 성령 받기 이전에는 그저 유대교적인 바리새적인 생각에서 메시아는 강력한 메시아여야 된다 이 생각만 했는데 성령의 강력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하시는 영으로 말미암아 그가 깨닫게 되어지니까 이 진리가 그제서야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아, 메시아는 고난받는 메시아, 핍박받는 메시아. 그런데 사람들은 핍박하면서도 몰랐는데 그분이 예수셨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우리가 그분에게 온갖 핍박을 다 했는데 그 모든 핍박과 저주를 그분이 다 지시고 죽으신 것이구나. 이게 성령으로 깨달아지게 되니까 그제서야 이게 받아들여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나중에 자랑할 마음이 없죠? 주장할 수가 없죠? 왜? 내가 깨달았습니까? 내가 연구했어요? 내가 열심히 열심히 암기하고 외웠습니까? 아닙니다. 그것을 깨닫는 것도 내 노력 요만큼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깨닫게 해주시니까 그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황당하죠. 처음에 예수 믿을 때 처음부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뭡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laughs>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다니는 애들이 들으면 황당한 얘기죠. <laughs> 아니 무슨 인간이 진화를 하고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시작해서 호모 무슨 뭐 사피엔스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해서 진화한 거지. 무슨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냐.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장해 주시지 않으면 여러분 그 사실이 어떻게 믿어집니까? 그 사실이 어떻게 깨달아져요? 그럴 수가 없지요. 십자가의 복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복음도 하나님의 지혜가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것인데 인간이 자꾸 자기 지혜를 얘기하고 자기 지식을 주장할 때는 절대 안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답답하죠. 예수를 자꾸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러는데 우리 아들이 안 믿어요. 예수 전하고 내가 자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데 내 주변 사람들이 안 믿어요. 답답하죠. 그런데 언젠가는 그가 깨닫고 돌아올 때가 있다. 선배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왜 그래요? 이게 자기 지혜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막 열심히 열정을 다해서 내가 전한다고 노력한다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를 성령께서 사로잡아 주시고, 하나님 성령께서 저의 교만을 무너뜨려 주시고 생각의 교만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가 인간의 지혜보다 월등히 앞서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실 때 그때서야 십자가의 그 어리석은 복음이 깨닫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에게 소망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예수 믿기 전까지는 그게 참 말도 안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든가, 무슨 뭐 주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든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도말하셨다든가, 이런 게 어떻게 깨달아집니까? 사람의 노력이나 사람의 능력으로 어떻게 깨달아져요? 그렇게 되지 않죠. 바울 목사님이 그래서 오늘 말합니다. 11절, 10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성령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셔야, 깨닫게 해 주셔야 깨닫는 것이지 인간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받은 사람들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요, 온전히 겸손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습니다. 왜? 처음에 복음을 받아들일 때부터 내 노력의 결과가 아니거든요. 내 열심의 결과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해주셔서 그게 깨달아진 거거든요.
그러니 복음을 처음부터 그렇게 받아들여서 복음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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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삶 가운데에서 적용해 가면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아, 내 공로는 아무것도 없구나. 깨닫는 것 자체도 내 공로가 없는데 무슨 내 공로가 있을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겸손해지고 주님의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주님의 은혜 아래에 놓이게 되어지는 행복감에 젖어들게 되는 것이죠. 왜요? 십자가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내가 노력해서 깨닫는 거 아니고 내가 열심히 새벽기도 나와서 듣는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어느 순간에 깨닫게 해주셔야, 성령께서 깨달아지게 하셔야 그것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인간의 노력, 뭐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는 것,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냐? 그렇지 않죠. 간절히 기도하고 사모하며 기다리다 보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재하시는 것처럼 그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성령께서 그를 사로잡아 주신다. 그래함으로 말미암아서 이것이 깨달아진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성령 충만을 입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하나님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우리 주변에 많은데 성령께서 강력하게 저에게 임재하셔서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기가 막힌 방식으로 오늘 바울 목사님이 인용하신 이사야서 64장 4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마치 예비하신 것처럼 우리의 아들들에게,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이 깨달아지는 사건, 그 사건을 우리가 목격하게 하시고 하나님 살아계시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날이 우리에게 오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복음이 어떻게 인간의 상식으로 우리의 지식의 수준으로 깨달아지겠습니까? 그것이 믿어지겠습니까? 오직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시고 우리 인간의 지혜를 내려놓는 마음, 겸손한 마음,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지혜를 인정하는 마음이 있어야 이것이 깨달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과정을 거쳐서 복음을 받아들였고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아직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를 위해서 늘 언제나 인과 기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성령 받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복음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자신의 지혜를 다 내려놓고 자신의 경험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온전한 사람들이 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성령의 강력한 임재와 복음이 깨달아지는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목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 붙잡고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이 강력하게 임재하옵소서. 성령으로 깨닫는 하나님의 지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